일. 깨어지는 직장인의 우정. 지난 은행 불륜 영상을 제작하는 과정에서 함께 일했었던 직장 동료에게 연락을 했다.
금고에서 애정행각 벌였다던 얘기 기억하세요? 누군가 맞받아칩니다. 나는 창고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는 얘기를 들었어.
취재의 의도도 있었지만 겸사겸사 안부를 묻기 위함이었다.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나 또한 친구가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은행에서 일하며 알게 된 가장 친한 친구였다.
이게
나에게 퇴사 선물도 주었고 소개팅도 시켜줬었던 동료다.
바디로션.
하지만 은행을 나온 지 어언 이 년, 오랜만에 연락했을 때 그의 반응은 전과는 사뭇 달랐다.
하죠. 이런 쓸데없는 거 시킬 때는
이전 직장 동료는 대부분 잊혀지는 게 보통이라는 것을 나도 안다.
쌍팔년도가 아니라 이천십구 년도 그래도 신기한 게 신입부터 지점장님까지 월급 주니까 꾸역꾸역 쓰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서운한 마음이 쉽게 사라지는 것도 아니었다. 시간 빌 게이츠인 나는 이 년간 오간 카톡을 얼마 되지도 않지만 찾아보았고 모두 내가 선톡한 것으로 되어 있었다.
내 내 자리.
어쩌면 그닥 연락하고 싶지 않은데 나만 친구로 계속 생각했었는지도 모를 일이다. 사실 나는 대학 때까지만 해도 학교 안에서건 밖에서건 이런저런 활동을 많이 했다고 생각한다. 진짜로 하고 싶은 게 있어서 했다기보단 대학에 가면 이것저것 해봐야 한다는 식의 사회를 지배하는 무언가가 나를 그렇게 몰아갔던 것 같다. 그 결과로 졸업 무렵에는 어? 이 사람 누구야? 너 얘 알아? 라고 하면 친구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들 육백 명 정도가 카톡 친구 목록에 있었다. 하지만 길고 긴 취준 기간을 거치며 앞으로 연락할 일 없을 것 같은 카톡 친구들을 한 명 한 명 숨김, 삭제하다 보니 최종적으로 백 명 안쪽으로 줄었다. 첫 사회생활을 한 지 십 년이 된 지금도 가족을 포함해 내 카카오톡의 친구 목록은 엄지를 네 번 내리면 더 이상 내게 쏟아질 이름은 없게 되었다. 이. 깨어지는 친구 간의 우정. 지난주에 한 다리 건너서 들은 친한 친구 소식이 있었다. 아니, 친했던 친구라고 말하는 게 맞으려나? 초등학교 때부터 알고 지낸 그 친구가 해외여행을 갔다는 이야기였는데 그곳은 한국인들에게도 아주 유명한 관광지이고 나도 삼 개월간 거주하면서 하루하루 행복한 시간을 보낸 회복과 추억이 깃든 장소였다.
일찍 나와. 뭔지 모르겠지만 그 소스.
반가운 마음에 카톡을 할까 폰을 들었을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늘 나만 먼저 연락하는 것 같잖아? 친구는 결혼을 했고 사는 곳도 달라 이제는 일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하게 되었다. 역시나 지난 몇 년간의 카톡들을 보니 모두 내가 먼저 연락을 했던 게 보였다.
순간 약간의 심술이 났다. 맛집이며 좋은 곳이며 그 지역에 대해 잘 아는 걸로 치면 내가 한국인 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오만 명 안에는 들지 않을까? 삼 일 여행 다녀온 게 아니라 무려 삼 개월이나 살았으니까 말이다. 심지어 내가 그곳에 살던 기간에 그 친구의 어머님과 누나가 그곳을 방문하신다고 하여 내가 현지 가이드 마냥 지역 꽃축제부터 맛집, 핫한 카페, 마사지샵, 심지어 <laughs> 내가 다니는 무에타이 체육관을 모시고 다니기도 했었다. 그런 생각이 드니 실소가 나왔고 핸드폰을 내려놓게 되었다. 그리고 내 인간관계를 돌아보게 되었다. 삼. 결론. 나 인생 헛살은 건가? 영화 내부자들의 짤 하나가 생각났다.
몰라. 고독하구만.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그저 내가 예민한 걸까?
솔직히 좀 지치더라고요. 관계라는 게 서로 왔다 갔다 주고받는 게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만 계속 먼저 손을 내미는 느낌이랄까? 라이터 하나 주세요.
라이터를 가장 마지막으로 산 게 언제였던가? 한 십 년도 넘은 것 같다. 그래, 어쩌면 이것이, 아니 확실히 그들의 최선이겠지. 한때 친했다고 해서 그게 평생 가야 할 이유도 없고 즐거운 시간을 함께 보냈다는 것만으로도 한번 태어나고 죽는 인생에 감사할 일이다. 서로 여유가 되고 연락이 닿으면 그때 또 반갑게 만나면 되니까. 남들에게 기대하고 또 관심을 원했지만 채워지지 않았던 나의 아쉬움을 이제는 모두 털어버리고자 한다.
솔직히 아직 서운함이 있긴 해요. 근데 거기 집중하기보다는 저도 누구한테는 지나쳐가는 사람이었을 테니까 그게 자연스럽다면 그렇게 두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한테도 소소하지만 새롭게 피어나는 작은 관계들도 있으니까요.
나에게 한마디 하고 싶다. 남의 관심을 구하는데 에너지를 쏟기보다는 나한테 충실하자. 어쩌면 퇴사한 후에 혹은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에서 내가 진정으로 배워야 했던 것은 타인과 친밀함을 계속 유지하는 것보다는 나 자신과 더욱 친해지는 방법이었는지도 모르겠다.